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세한 레시피는 게시글에서 확인하세요. 풀 시청 부탁드려요. 재료를 소개할게요. 식빵, 무지개치즈, 버터, sprinkle, crystal sugar가 필요해요. 판에 위아래로 버터를 발라주세요. 윗판에도 꼭 발라주세요. 식빵, 무지개치즈, 식빵 순으로 올려주세요. 약 삼 분 정도 타이머를 맞춰주세요. 예열하면 약 이 분, 안하면 약 삼 분 정도 맞춰주세요. 땡 소리와 함께 무지개 토스트 완성이에요. sprinkle과 크리스탈 슈가로 데코해주면 끝이에요. 생략 가능하니 따라 안 하셔도 돼요. 오렌지 주스도 한 잔 따라줄게요.
아, 치즈 너무 달아. 오! 치즈가.
준아, 이거 봐.
뭐?
준아? 먹어도 돼?
사과잼 또는 꿀을 찍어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.
다음 이야기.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